디케이 더메어 시작할게요. 이거는 그럼 마우스로만 하는 게임인 건가? 사운드 조금만 줄일게요. 새로운 게임. 에피소드 3까지 있네. 자, 과연 갓글화. 리칭 드림. 내가 지금 있는 시설의 이름. 난 인생을 바꾸기 위해 이곳에 왔다. 마약도 없고 악몽도 없는 삶을 위해. 마약을 한 사람이 주인공인가 보네요, 이게. 어우, 뭐야 저거. 하지만 첫날 뭔가가 일어났다. 꿈과 환각. 이곳에선 그런 것이 너무나 생생하게 느껴진다. 뭔가 나를 해치려 하고 누군가 내 도움을 구하고 있다는 생각이 든다. 당신은 누구지? 어디 있는 거야? 근처에서 나를 지켜보는 것 같은데 고통받고 있나? 당신을 믿을 수 없어. 나 자신도 믿을 수가 없다고. 포기하는 게 낫겠어. 다 끝내버리자. 고통을 놓아버리자. 어우, 무서울 것 같아. 사진들 뭐야. 튜토리얼 해볼게요. 하단의 내비게이션 아이콘을 클릭해서 회전하세요. 요거? 커서를 움직여서 물건을 찾으라고, 물건을 찾으면 아이콘이 나타나고, 상호작용. 아무것도 하지 못할 경우 아이콘에서 힌트를 얻으세요. 아이콘을 클릭해서 힌트를 얻으세요. 아이콘? 이건가? 이 방을 더 수색해야 합니다. 여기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없대. 근데 이런 거 이거 내가 못 움직이잖아요. 못 움직이니까, 내 맘대로 못 움직이니까 더 무서워. 알약 있어. 자기 전에 약을 먹으라는 처방을 받았다. 약을 먹으라고? 아니요. 아직. 저거 약 먹으면은 막 이상해질 것 같아, 왠지. 먹어야 되나 봐.
What is a friend?
친구란 무엇일까요? 아, 이 성우도 있구나. 오, Reaching Dreams. 오, 뭐야? 막 약간 옛날 오래된 영화 같은 느낌도 들고. 아, 이거 불 끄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손. 오, 뭐야? 저 사진이 로딩인가 보다. 일어난 거야? 나 불 끄고 올게요. <laughs> 잠시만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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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분위기. 약 없죠? 문이 열렸을까? 이건 뭐지? 아, 메뉴. 아무것도 없습니다. 문 열렸어. 오, 뭐야? 감옥인데?
와, 아, 깜빡깜빡 거리지 마. 근데 여기 뭐 없다. 여기 뭐 없네요. 오. 잠겨 있습니다. 잠겨 있대. 여기가 내가 나온 방 아니에요? 맞아, 맞아, 맞아. 어떻게 가야 되지? 아까 거기로 가야 되나? 거기 뭐, 여기 뭐 없었잖아요, 근데. 여기 마우스가, 여기. 잠깐 바뀌었었어. 여기, 여기, 여기. 아, 들어가기 싫다. <laughs> 저벅저벅. 뭐라? Time is an illusion? 오! 여기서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지? 잠겨 있습니다. 뭐야, 무서워.
이거 왠지 뭐 찾아서 여기 비밀번호를 맞춰야 되나 보다. 그죠? 펜 근처에 뭔가가 있습니다. 요건가? 근데 저거 숫자를 알아내야 되나 보다. 왜 그랬냐고요? 아, 못 봤어요? 갑자기 저 철망 닫히면서 거기 뭐 있었어. 그림, 집어들기. 아이콘을 클릭해서 인벤토리를 여세요. 다한통관 일항사. 젊은이가 울고 있다. 다잇, 고탑을 이달. 남자들이 보고 있다. 달이 불타고 있다. 사랑이 관통한다. 이거 뭐 번역을 이렇게 해놨대? <laughs> 이게 뭐가 힌트가 되나봐. 아, 합치기가 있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더 찾아야 되나 보다. 너무 어두워서 못 가? 그럼 또 뭐가 필요해? 어? 잠깐만, 저기 그림자 보였어. 봤어요? 그림자? 여기도 뭐 있어. 명단, 내 이름이 맨 아래 있어. 집어들기. 이거 뭐야? 심리적 공포 게임이라 그랬으니까 갑툭튀는 없지 않을까요? 있으면 왜 자꾸 여기서 빙빙 도니? 뒤로 가. 아니, 뒤로 가라고.
힌트, 어? 들어가라고? 아, 나가는 길이었구나. 여기 가봤죠? 여기 가봤나? 잠겨 있습니다. 문에 개머리 모양 스티커가 있습니다. 아, 이게 스티커구나. 아, 난 무슨 핏자국 같은 건 줄 알았어. 그러면은 내려가 볼게요. 나무 손잡이. 집어들기. 아, 예. <laughs> 갑툭튀는 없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이게 막 그런 공포 게임이 아니라, 와, 깜짝이야. 그 심리적 공포? 그런 거라 그래서 <laughs> 아니요. 아니요. 어? 눈 눌려. 코는? 안 된다. 어? 뭐 됐다. 어? 열렸어. 열쇠. 집어들기. 개 모양 있는 거 보니까 아까 그 방인가? 어? 아까 저길로 어떻게 가? 어? 아, 진짜. 내가 음악 만들 때 이런 음악 만드는 거 좋아하거든요? 어, 여기 아니야? 아, 근데 이렇게 들으니까 되게 싫다. <laughs> 여기는 아직도 못 가고 어디로 가야 되지? 여기도 못 갔고. 어우, 저 사진 뭐야? 오오오오! 아, 하지마. 하지마. 나 불 끄고 있다고. <laughs> 하지마. 나 불 끄고 있다고 지금. 아씨.
<laughs> 아, 이거 눈 깜빡이는 게 아까 저거 힌트인가? 아, 벽돌? 이거는 사탐한 것 같은데? 무슨 게임이야? 여긴 뭐 없는 것 같죠? 프렌? 곰인형. 근데 이런 류의 게임이 요새 저런 데에서 많이 나오잖아요. 스마트폰에 이렇게 포인터로 하는 게임들. 근데 열쇠를 구했는데 이거 열쇠를 어디서 쓰지? 어? 자물쇠에 피가 묻어 있습니다. 다시 돌아가 볼게요. 아, 맞다. 근데 여기 문 닫혔잖아. 네, 여기서 놀랐어요. 이거 이렇게 아, <laughs> 지금 말도 꼬여. 요 철창이 이렇게 갑자기 훅 떨어지면서 여기에 무슨 사람인지 마네킹인지 막 그런 게 날 지켜보고 있었어. 힌트. 뒤로? 아, 이거 힌트를 많이 이용해야겠다. 응? 잠깐만, 힌트. 왼쪽? 아, 오른쪽? 내려가라고? 어? 이거 뭐야? 빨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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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개 밖에. 일로 왔는데 여기가 안 열렸잖아요. 근데 어떻게 하라고? 잠겨있는데?
아, 요 아이템을 써야 되나? 아, 이용하기가 있구나. 이용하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와, 이거 뭐야. 아, 깜빡이지 마. 오. 어우, 윙크하지 마, 윙크하지 마, 윙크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잠깐만. 이게 무슨 심리적 공포야. 심리적 공포는 개뿔 그냥 공포잖아. 근데 뭐 누를 게 없어. 요거. 코인 집어들기. 비트코인인가요? 아, 힌트, 힌트. 이 방을 더 숙스. 뭘 해야 돼, 이제? 뭐가 있어? 뭐가 있어, 여기? 아, 진짜. 더 수색할 게 없는데? 아니, 여기도 뭐 없잖아. 아, 힐링 게임 할걸. <laughs> 힐링 게임 할걸. 뭐가 있죠? 여기? 뭐가 있을까? 마우스가 바뀌는 게 없는데? 뭐가 있을까? 뭐 없어. 근데 뭘 자꾸 수색을 하래? 응? 아, 나 잠깐만. <laughs> 나 이 여자 얼굴 보기 싫어. 무서워. 아니, 수색할 게 없는데? 없어. 아, 나 나가고 싶어.
아니, 뭐 밑에 뭐가 있는 것도 아니고. 아이템을 이용해야 되나? 아이템 한번 이용해 볼까요? 이용하기. 이용할 수 없습니다. 여기서? 아니요. <laughs> 미안. 살펴보기. 코인은 이거는 왠지 저거 같지 않아요? 모으는 거? 이거 합치기 해볼까? 아니야, 이것도. 뭐 해야 돼? 지금 여기는 뒤졌잖아요? 요 창에 뭐가 있나 해도 여기 마우스가 안 뜨고, 오른쪽도 안 뜨고, 밑에도 안 뜨고. 아, 이 깜빡거리는 거 너무 싫다. 불 켜고 올까? 아, 윙크한 게 아닐까 봐. <laughs> 윙크한 게 아닌가 봐요. 아, 힌트 좀 줘. 너 어떻게 해야 되지? 아, 돌려야 되나? 오, 씨. 오. 아, <laughs> 집어 들어야 돼? 알았어, 집어 들게. 없죠, 그리고? 아, 여기다가 혹시 사진을 끼우는 건가? 아니야. 이용하기. 아니야.
힌트, 힌트, 힌트. 힌트 어디 갔어? 일단 나갈게요. 나가고 싶어. 힌트가 없어졌어, 근데. 여기서 이용 못하고 저 사진을 살펴봐야 합니다. 살펴보기 싫어. 종이 떼어내기.
Jenny was tired of the city life.
제니는 도시의 삶에 염증을 느꼈다.
She decided to fulfill her dream.
그녀는 꿈을 이루기 위해 도시 외곽의 숲에 있는 집에서 혼자 살기로 했다.
Live alone in a house in the woods, outside of town. After a few weeks, she truly understood how much she loved it.
몇 주 뒤 그녀는 자신이 그 삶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진정으로 알게 되었다.
She had found a place where she would grow old,
그녀는 나이 들어서까지 살고 싶은 곳을 발견했다.
or so she thought.
아니, 그렇다고 생각했다.
One night, before going to sleep, Jenny noticed something strange outside the house.
어느 날 잠들기 전 그녀는 집 밖에 뭔가 이상한 것이 있다는 것을 느꼈다.
It was difficult to see because it was so dark, but when she turned on the lamps in the room, she could clearly see a man standing next to the shed in the uncut grass.
밖이 너무 어두워서 알아보기 힘들었지만 방에 램프를 켜자 길게 자란 숲을 사이에 창고 옆에 선 남자의 모습이 보였다.
It was almost like he was observing her.
마치 그녀를 보고 있는 것 같았다.
9 meters from the house.
집에서 약 9m 거리.
Even though he terrified her, she decided to confront him, but once she was outside, the man was gone.
제니는 좀 놀라기는 했지만 남자를 보기 위해 밖으로 나갔다. 하지만 그는 사라지고 없었다.
She naturally assumed that he'd ended up there by chance and disappeared immediately as soon as he saw that someone was in the house.
제니는 그가 우연히 서 있다가 집안에 사람이 있는 것을 보고 바로 가버렸다고 생각했다.
A few days later,
며칠 뒤 그녀는 남자에 대해 까맣게 잊어버렸다.
Jenny had already forgotten about the man. In the evening, Jenny heated up some milk.
그날 저녁, 제니는 우유를 데웠다.
Drinking warm milk made her sleep better.
따뜻한 우유를 마시면 잠이 잘 왔다.
She walked around the house and took small sips of the hot milk.
집안을 돌아다니며 따뜻한 우유를 마시고 있었다.
She stopped at one of the windows and froze when she saw the man again.
창문 앞에 멈춰서 잠깐만.
He stood about 6 meters from the house.
점점 가까워지나 봐.
This time, she could clearly see him.
이번엔 남자가 똑똑히 보았다.
He was pale and skinny. His eyes reminded her of a doll's. The empty eyes looked at her, but at the same time, they didn't.
창백하고 말랐고 어린 시절 장난감 같았고 공허하대요.
She was about to open the window when he suddenly began walking out of her sight towards the entrance of the house.
무리.
She ran quickly to the kitchen and picked up a knife. She stood there, frozen, waiting for the man. But he never came.
하지만 그는 돌아오지 않았다.
A few minutes later, she went out to check if he was still there.
He wasn't.
남자는 없었다.
Time went by, and once again, Jenny started to forget about the man.
이제 3m로 올 거 아니야.
But on this night, it felt strange somehow, almost as if she was being watched.
누군가 자신을 감시하는 것처럼 이상한 기분이 들었다.
Despite this incredibly unpleasant feeling, Jenny decided to try and get some much-needed sleep. As she was turning off the lamps in the house, she noticed something in the corner of her eye. Something that's not usually there.
1m 거리에.
It was the man, 1 meter from the window. Jenny was so scared that she screamed out loud. Then she ran and hid in the bedroom. She heard his footsteps through the grass outside the house. It sounded like he was moving closer to the entrance. Jenny remembered the second time she had seen him, when he also walked towards the entrance, but then disappeared of his own free will. The thought calmed her until she heard the door slam open. As she screamed, she realized she had nothing she could defend herself with.
문 여는 소리가 들렸다. 제니는 방어할 무기가 없다는 두려움에 비명을 질렀다.
She turned around and opened the window, jumped out and ran towards her car that was parked 5 meters from the house. She was trembling with fear when she started the car. As she drove away, she looked into the rearview mirror.
백미러를 봤다.
The man was standing at the window, looking right at her.
남자가 창가에 서 있었다. 그녀를 바라보며. 아우터. 쟤 뭐야?